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먼저 집을 보러 가시기 전에 어, 여기 창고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비켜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자, 개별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어, 호실이 써져 있잖아요. 요만한 창고로 개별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팬트리 룸이 있는 그런 집, 어, 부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어, 오백사 호 실매물 현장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장, 어, 현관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현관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케이오피 신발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신발장 하단으로는 띄움 시공 해놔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일반 소등등 있고요. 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드톤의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있고요. 자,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큰 거실이, 어, 나오는데요. 어, 이런 구조들을 좋아하시는 우리, 어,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거실이 굉장히 포근하게 돼 있고, 지금 시각이 오후 한 두 시 반 정도 됐나? 그런데 지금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거실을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릴게요. 이 집이 좀 특이한 게 등이 많아요. 매립등이 굉장히 이쁘게 많이 달려 있는데, 요게 좀 부담스럽다 싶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 꺼서 좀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러, 여기가 아닌데? 요거. 예, 이런 식으로, 어, 필요한 만큼만 켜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등들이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파 공간에서 제가 그 아트 월 공간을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데, 아트 월이 굉장히 유니크하고, 어, 약간 어두운 톤의 비앙코 스타일의, 어, 아트 월이 굉장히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좀 특이한 게 아트 월 공간에는 사실 이 줄눈 시공을 안 해놓습니다. 웬만한 현장들은. 근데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해놔서 시간이 오래되고 하더라도, 어, 깔끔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아트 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소파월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소파가 사 인용 넉넉한 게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오 인용까지 충분하게 들어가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만듦새나, 어, 그런 인테리어들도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예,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통창 쪽에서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주방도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주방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거실과 주방은, 어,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물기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놓는 게, 어, 타일로 시공을 해놓는 게 아주 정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부, 하부, 어, 같은 패턴의 화이트 수납장들이 이렇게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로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폴리싱 타일을 시공을 해놔서 이제 깔끔하게 주방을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인덕션이 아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고화력 가스 레인지 삼 구짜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후드 시스템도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수전 시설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고, 어, 대형 싱크볼 공간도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주방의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뭐 수납 공간들도 충분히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식탁 겸 조리대에 같이 쓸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길어서 이 정도면은 한 네 분, 다섯 분도 충분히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다른 공간을 보실 텐데 아까 우리가 주방을 보면서 그 냉장고 자리가 없었잖아요. 자, 냉장고 자리가 현관 열고 바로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냉장고 두 대 자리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이쪽으로도 공간 낭비 하나도 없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보셨고요. 자, 이쪽은 거실과 주방이 제일 딱 들어와서 왼쪽으로 다 몰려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몰려있는 구조고 다른 공간들이 다 이쪽에 있어요. 예, 복도식으로 있거든요. 한번 들어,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이동하셔서 처음에 이제 왼쪽을 보시면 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과 주방은 어, 고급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 있잖아요. 자, 방 같은 경우는 고급 마루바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 정도 방 사이즈면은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작은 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건너편 쪽으로 보시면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집 사이즈에 비해서 욕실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렇게 협소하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자, 거울 겸용해서 쓸 수 있는 욕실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욕실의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는, 어, 블랙톤의, 어, 욕실 선반도 이렇게 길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하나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그 욕실 타일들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 모난 구석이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욕실을 시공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아까 처음 보셨던 방보다 조금 더 커요. 예. 자, 이 집이 사이즈가 작은 집이 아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어, 방들도 그렇고 거실도 그렇고 주방도 그렇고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보고 계시고요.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 체크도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자, 다용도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비앙코 스타일의 어, 폴, 포세린 타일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가서 이쪽을 보시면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문 열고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보일러실 안에 보면 뭐 일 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이쪽은 작은 미니 창고로 쓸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 바닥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방까지 보셨는데 이 두 번째 방 나, 보시면 이 공간이 있어요. 한쪽으로. 그래서 이쪽에 뭐 화장대나 그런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셔갖고 놓으시면 좋을 자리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의 모습입니다. 역시 그 안방답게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어, 이쪽은 보시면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다용도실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번째 방하고 안방 쪽으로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이쪽 다용도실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다용도실이 깔끔하고 크면은 뭐 쓰임새가 아주 뭐 아주 많죠. 다용도실 두 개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부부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같이 햇살이 좋을 때 이쁘게 꾸며놓고 부부가 같이 커피 한잔하고 이러시면 굉장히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자, 메인 욕실과 마찬가지로 거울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 겸용에 쓸 수 있는 수납함 마련이 되어 있고 욕실 선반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장 하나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로는 그냥 뭐 딱 적당하다, 예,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둘러보셨는데 어, 주방과 거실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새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그런데 제가 와서 보니까 굉장히 따뜻해 보이고 굉장히 깔끔한 그런 현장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주방과 이렇게, 저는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이 이렇게 일창으로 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주방이 따로 있으면 이제 엄마들이 밥하는데 외로우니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구조가 좀 괜찮다. 그리고 주안 쪽으로 집을 좀 보고 계신다 싶으시면 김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